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리플 이야기 할 겁니다. 여러분, 드디어 미 법원에서 엄청난 이야기를 오늘 나왔네요. 자, 이 부분 여러분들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홀더분들은 오늘 뉴스 정말 정말 중요한 뉴스입니다. 꼭 실시간 뉴스 대응하시고요. 신규 투자하시는 분들도 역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확한 매매 타이밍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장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참고로 제 영상은 광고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리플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미 법원이 지금 리플과 아주 지긋지긋한 소송을 하고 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힌먼 연설 공개를 명령했습니다. 공개해라. 리플 손 들어줘. 박수 한번 칠까요? 자, 리플에 관련된 아주 강력한 소송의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즉 소송의 승패를 나눌 수 있는 엄청난 연설이 바로 힌먼 연설입니다. 이 내용이 공개적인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 연설이 갖고 있는 파괴력, 즉 evidence에 대한 가치는 매우 높다는 거죠. 이분이 과거 SEC의 기관 투자의 임원으로 있었습니다. 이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어찌 보면 법으로의 증거까지 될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SEC의 힌먼 연설 공개하라고 법원이 명령을 했습니다. 명령하면 무슨 얘기냐요? 아, 권유인가요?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좀 해줄래? 라는 그거 아니죠. 명령입니다, 여러분. 특히 남성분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너무 지긋지긋하게 생각도 하기 싫겠지만 명령 나오면 어떻게 되죠? 예, 무조건 따라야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그 명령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조건 따라야 해줍니다. 그래서 많은 피해 보셨죠? 그래서 너무 싫은 게 군대 아닙니까? 자, 3000% 살짝 빠졌는데 그 명령에 인해서 리플에 손을 들어줬다. 자, 2년간 소송이 계속되고 있고요. 앞서 리플랩스와 SEC는 지난 17일 미국 뉴욕 남부지방법원의 약식 판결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자, 리플이 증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미증권이냐의 싸움이 2년간 지속이 되고 있고요. 참고로 계속해서 이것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조만간 결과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리플 쪽으로 쏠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반드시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 지금 곧 있을 XRP 관련된 엄청난 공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공시가 발표가 되면 여러분들 뉴스화가 되는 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짧으면 3일에서 4일 정도가 걸리고요. 길면 일주일 이상이 걸립니다. 여러분 더 아실 거예요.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코인판에서 3일 뒤에 내가 이 뉴스를 접했다? 물론 3일 뒤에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 하지만 바로 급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할 확률을 매우 많이 여러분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특히 리플 관련된 중요한 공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안내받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공시에 대한 또 하나의 정확성도 너무나 중요하고요. 그리고 실시간 역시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것을 어디서 얘기하겠다고요? 정확한 뉴스, 실시간 뉴스를 제 라이브 방송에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브 방송에 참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 칠리즈, 알고랜드, 위믹스, 코스모스, 에이다, 솔라나, 도지, 이클 등등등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것에 대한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십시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해드리는 데 있어서 100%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리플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급등이 나와서 과거의 영예를 찾을 수 있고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참석하시면 왼쪽에 보시면 저희 카카오 오픈 채팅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신규 코인 매수 기회를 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매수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계속 내드리고 있으니 계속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혼자 하지 마세요. 절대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함께 하십시오. 함께함에 있어 100% 무료로 하고 있으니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상단 전화번호 2429-5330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무료 숫자 1번이라고 보내십시오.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모든 것을 위한 초대장을 여러분들께 무료 초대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 법원의 힌먼 연설 공개 명령 이후로 더 강력한 공시가 곧 임박할 예정이고요. 이 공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돼요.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확한 정보, 실시간 정보 안내 꼭 받으셔야지만 리플에 있어서는 최소한 여러분들 절대 손실 보지 않는다. 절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공장장 정말 목이 아플 정도로 이야기 드렸습니다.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